이전에 레이저 시력교정 수술, 예컨대 라식, 라섹, 스마일 라식 등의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이 백내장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분들은 대부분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를 하기 싫어서 수술을 받으셨기 때문에 노안 연령에 이르러서도 안경이나 돋보기 착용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은 시력교정 수술을 받지 않았던 눈에 비해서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도수 계산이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천 년대 이전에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 중에서는 가끔 각막 상태가 그리 좋지 않거나 레이저 시력교정 수술의 절삭 중심부가 주위로 많이 비켜나 있는 경우는 수술 후 결과의 예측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첨단 검사 장비로 안구 계측을 하고 있고 많은 경험적 결과의 빅데이터가 구축이 되게 되었고 의료진의 오랜 축적된 경험으로 인해 매우 정확한 다초점 인공수정체 도수 계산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라식, 라섹, 스마일 라식 수술을 받은 분들도 이전의 라식이나 라섹 수술을 받으시기 전에 수술 자료가 따로 필요 없이 백내장 및 노안을 동시에 교정하게 되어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최근의 인공수정체 도수 공식으로는 베러트루 K, 티케이 공식, 빅데이터가 구축되어 있는 헤이기스 엘 공식 등이 예측도가 매우 높으며 저희 병원에서 사용 중인 생체 계측기인 아이오엘마스터 칠백에 내장되어 있어 검사자가 직접 수치를 공식에 입력하여 결과를 얻는 경우보다 더욱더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안백내장 수술 중에는 라식을 받은 눈이라면 수술 중에 라식 절편에 손상이 없도록 주의해야 하며 수술의 절개창이 절편과 연결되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합니다. 라식 각막 절편의 경계가 들리거나 노안백내장 수술의 절개창에 연결되면 상피내생과 같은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최근의 발전된 기술이나 뛰어난 공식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라식, 라섹을 받은 눈에서의 노안 백내장 수술에서는 일반 백내장 수술에 비해서 잔여굴절 이상, 즉 잔여근시, 원시, 난시가 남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노안 백내장 수술의 좋은 결과를 기대한다면 레이저 굴절 교정 수술, 즉 라식, 라섹, 스마일 라식에 대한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의료진과 상담을 하고 정확한 검사를 거친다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